감독님 사랑해. 죄송합니다. 오호! <laughs> 봤어? 이게 내 재숙이야! <laughs> 이게 내 자숙이야. 아까는 버그로 깼으니까 제대로 한번 깨봅시다. 아! 마, 어? <laughs> 버그로 한 번 더 깨기? <laughs> 또 버그로 깼어. 버그숙이, 버그숙이. <laughs> 아, 이거 그냥 깨는 거보다 버그로 깨는 게 더 쉬운데? 아! <laughs> 이거 노래 개웃김. 어? <laughs> 내가 여기서 된다고 했지? 네. <laughs> 버그숙이! <laughs> 버그로 자숙하던 저걸로 하던 성취감 좆도 없는 게임이라 그냥 지금 끄시는 게 나음. <laughs> 야, 나 또 성공했어, 여기서. <laughs> 나 여기서 또 성공했어. 자, 자. <laughs> 다프트 펑코는 씨. 간판 해요. Windmill 자숙이다. <laughs> 나 여기 왜 이렇게 잘하냐? <laughs> 스테이지 끝났어요. 이미 저희 저 이미 깼어요. 게임 왕 그 엔딩 봤어요. 엔딩이 없어요. 엔딩이 없는 게 엔딩이에요. 제작자가 자숙하는 게 엔딩이에요. 제가 보면. 아니 그리고 초반에는 좀 이 사람 억지로 사과하는? 약간 아니 억지래. 그 뭐지? 약간 억까당해서 사과하는? 뭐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스토리도 보다 보면은 그냥 주인공이 개쓰레기 맞아가지고 이 새끼는 넌 그냥 자숙 좀 해라. 왜 이 새끼. <laughs> 아우 호불 치다. 아 나 여기 왜 이렇게 잘 오냐고. 아 여긴 왜 이렇게 쉽게 와지냐고. <laughs> 에이 몰라. 꺼. 난 엔딩 봤다. <laughs> 자, 여러분 지금까지 왕죄송회 였습니다.